원래는 음력 십일월 칠일이면 초순이 들잖아요. 그래서 애동지예요. 애동지 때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탈이 많이 난다고, 사고가 많이 난다고요. 그래서 팥죽을 먹이면 안 돼요. 애가 있는 가정에는 팥죽보다는 해가지고 먹이는 게 좋아요.
우리 무속 선생님께서는 동짓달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동지 중요하죠.
어, 동짓달에 대한 중요성을 조금 시청자분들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자, 우리 동지의 의미를 잘 아셔야 돼요. 동지의 의미도 모르고 동지면 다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우리 동지는 어떨 것 같아요? 동지 따르면 애고넥살 물리친다는 얘기 많이 듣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뭐 내년을 준비하는 시기?
그쵸? 가정이라고 또 봐야 되고.
네.
동지는 음력 초순에 들면 애동지라 그래요.
음,
그리고 중순에 들면 중동지라 그러죠. 그리고 하순에 들면 뭘까요? 노동지.
아,
노동지라 그래요. 그래서 원래는 음력 십일월 칠일이면 초순에 들잖아요. 그래서 애동지예요.
음,
애동지 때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 애기들이 많이 아파요. 탈이 많이 난다고, 사고가 많이 난다고요. 그래서 팥죽을 먹이면 안 돼요. 보통 영 세부터 십육 세까지가 애기라고 봐요. 그러면 요 가정에는, 애가 있는 가정에는 팥죽보다는 팥떡을 해가지고 먹이는 게 좋아요.
음,
예를 들어서 우리 젊은 엄마들 그거 생각 안 하고 막 먹이잖아. 애가 사고가 날 수가 있고 아플 수도 있어요. 아이들한테 고생을 많이 시킨다고. 그러면 뭐 또 어쩌고저쩌고 또 말이 나오겠죠. 그래서 원래는 기억을 꼭 하셨다가 음력 십일월 칠일이 애동지예요. 이때는 아이가 있는 집에는 꼭 팥죽을 안 먹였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구독. 동지는요, 일 년 중에 밤이 가장 길잖아요. 낮이 짧아요. 그리고 동지는 작은 설이에요. 동지를 지나야지만 우리가 한 살이 더 먹는다 그래요. 그리고 동지달에는 우리 모여서 뭐 먹어요? 팥죽 먹잖아요. 자, 우리 팥죽 먹고 또 행하는 게 있잖아. 우리 옛날에 생각을 곰곰이 해보면 우리 할머니가 했는 게 생각이 날 거예요. 동지 팥죽 끓여가지고 대문에 하나, 변소, 옛날에 변소, 뒷간에 하나, 뭐 시골이면은 소를 키우면 거기다가도 하나 이렇게 막 놓잖아요. 요즘은 시대가 변해가지고 화장실에 하나, 주방에 하나, 방방마다 다 놓는 거예요. 그게 왜 놓는지 아세요?
잡기, 잡기 물러가라고, 악기 잡기 물러가라고. 지금은 전부 다 시대가 발전해가지고 전부 다 빌라고 아파트잖아요. 옛날 같은 경우는 팥죽을 써가지고 잡기 물러가라고 팥죽을 이렇게 막 뿌렸대요. 그래야지만 잡기가 안 붙는다고 해가지고. 자, 동지날에 또 해야 할 것 딱 한 가지 있어요. 삼재가 들으신 분들은 애곤액살을 물리치는 게 효험이었대요. 그리고 내가 한 해에 운을 좋게 하려면 팥죽을 먹고 그 팥죽을 가지고 꼭 대문 앞에다가 뒀대요. 내가 먹었던 팥죽을 대문 앞에다 뒀대요. 그래야지만 잡기들이 접근을 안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도 동짓달 되면 삼재풀이도 많이 해요. 애곤액살풀이도 많이 한다고요. 자, 여기서 내가 정말 간단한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애곤액살 다 물리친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내가 정말 찝찝해. 이거 갖고 내가 안 되겠어. 우리 집에 내년에는 좋은 일만 자꾸 생겨야겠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뱀사자를 꼭 적어서 대문에다 거꾸로 매달려 놓으세요. 예, 그러면 악기 잡기가 어, 이 집은 너무 무서운 집이라서 들어가면 안 되겠다고 생각한대요. 아주 간단한 방법이에요. 팥죽도 끓여 먹기 싫고 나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하는 사람들은 꼭 뱀사자를 이렇게 거꾸로 대문 앞에 걸어 두시라고요.
그러면 내년이 좀 편안해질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애구냉살도 물리치고, 원래 경자년은 참 힘든 해운이면 내년 같은 경우에는 좀 사고수가 좀 잦아들죠. 구설수도 좀 잦아들죠. 이거는 일종의 민간요법이에요. 옛날에 어르신들 다 이렇게 했으니까 한 번쯤은 해봤으면 좋겠어요.